바람 장난 아닙니다 지금. 나가요, 앞으로 안 나가. 이런 경험 오랜만에 느끼네. 상왕봉이 0.2km. 아, 보다 좀 낫네. 우비정. 아유, 곰탕이네, 곰탕. 가야산 역사 신화 테마관이네. 주로 가야 되나? 아, 근데 날씨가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네요. 완전 곰탕입니다 오늘. 가야산 국립공원 안내 백운동 주차장이고요. 여기서 용기골로 해서 서성재까지 올라간 다음에 칠불봉, 그 다음에 상왕봉까지 해서 다시 서성재로 내려와서 상아덤으로 해서 만물상으로 해서 다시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지금 5시 한 50분 정도 됐는데 아직 문을 안 열었어. 이쪽 길이 맞나? 먹을 거를 하나도 안 사서 큰일이네. 먹을 거를 하나도 안 샀어요 지금. 뭐 사갈 거 있어요? 뭐 먹을 거 없어요 지금? 큰일입니다. 올라가는 입구가 이게 맞겠죠? 처음 와봐가지고 지금 가야산을 완전히 날씨는 흐려 있고요. 오늘 11시부터 또 비가 잡혀 있더라고요. 가야산 야생화식물원. 그 다음에 이쪽이 지금 백운동 야영장 쪽이거든요. 처음 오는 사람들은 좀 헷갈릴 수 있겠어요. 백운동 탐방지원센터 맞습니다. 여기가 왼쪽으로 가면 만물상 탐방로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보니까 용기골 탐방로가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로 코스가 나눠지네요. 입산시간 제한 표지판이 있는데 동절기, 하절기, 지금 하절기죠. 여기서 이제 결정을 해야 돼요. 만물상 코스로 갈 건지 용기골 탐방로로 갈 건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 만물상으로 가면 경사도가 너무 심하더라고요. 그리고 용기골로 가면 경사도가 조금 완만하게 올라갈 수 있는 용기골로 가겠습니다. 자, 용기골로 출발하겠습니다. 아, 물소리가 우렁차네요. 그냥 입구에서부터. 오, 물 맑은 거 봐. 오, 물 좋네요. 물 좋습니다. 물소리도 좋고요. 오.
상쾌합니다. 아침이라서. 역시 아침 산행은 상쾌합니다. 오, 아침 일찍 출발했더니 숲 안으로 들어왔더니 더 어두워지고 있어요. 지금 밤이 되는 듯한 느낌? 표지판이 나와서 가야산성, 어디가 가야산성인지 모르겠지만 시원해. 골바람이 시원하네요. 날씨가 흐리니까 또 이런 거 좋네요. 백운암지. 여기가 암자가 있었나? 백운동 탐방지원센터에서 딱 2km 왔네요. 지금 서성재는 0.6km 남았고 상왕봉은 2km 남았습니다. 또 예쁜 꽃이 피었네. 나리꽃인가 이게? 갈수록 안개가 그냥 자욱해지네 그냥. 오, 막 전설의 고향 같아요. 오, 저 앞에서 귀신이 나올 것 같아. 안개가 자욱해집니다 이제. 서성재 가는 길에 이런 계단이 상당히 기네요. 서성재 왔네. 드디어 서성재에 왔습니다. 힘들다. 칠불봉은 1.2km, 상왕봉은 1.4km 남았네요. 아, 가보자. 땀을 식혔더니 좀 추워지고 있어요. 오, 바람 봐요 그냥. 오, 웬 바람이 이렇게 불지? 오, 날아가겠는데? 바람이 엄청 불고 있습니다 지금. 어우, 땀이 흠뻑 젖었어요 지금.
아, 원래 조망이 엄청나게 좋을 것 같은데 아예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지금. 아, 요게 못내 아쉽네요. 벌써 아쉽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이런 날도 있죠 뭐. 어찌 인생이 좋을 수만 있겠습니까? 이렇게 앞이 안 보일 때도 있겠죠. 아, 저기 한치 앞이 안 보여요 지금. 한치가 얼만큼이지? 한치 한번 알아봐야 되겠네. 내려가나 보네. 이쪽으로 내려가네요. 저쪽으로 가는 줄 알았더니 다시 올라가고. 바람이 거세게 붑니다 지금. 오, 시원하다. 오, 골바람이 그냥 오, 시원해. 와, 아, 오, 너무 시원합니다. 냉장고 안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오, 시원해. 골바람이 너무 시원합니다 지금. 아, 여기도 조망 볼 수 있는 곳인데, 강아지 같아 저게. 아, 머리하고 꼬리가 있는 것 같아요. 저 앞에 강아지 바위네. 강아지 바위. 뭘 강아지처럼 생겼냐? 와, 오, 바람 봐. 오, 바람이 엄청 불고 있습니다 지금. 오, 오, 조심해. 오, 오, 바람이 엄청 불고 있어요 지금. 오, 조심해야 되겠다. 오, 와, 완전 곰탕입니다 여기는. 오, 여기 어디지 근데? 오, 아, 오, 여기는 조심해야 되겠는데요? 오, 바람이 너무 세게 부네. 오, 저 봉우리가, 여기 봉우리 이름이 있나? 봉우리 이름은 없는 것 같은데. 아, 0.3km 정도 더 가면 칠불봉이 나오네요. 3.5km 왔고요 지금. 칠불봉까지는 0.3km, 상왕봉은 0.5km 남았습니다. 아, 근데 안 보여요. 안 보여. 오, 야, 뭐 이런 느낌은 또 오랜만에 보네.
바람이 엄청납니다, 지금. 오, 시원해. 농수산물 보관하는 정원창고 그런 데 와 있는 느낌이에요, 지금. 다행히 비는 안 옵니다, 지금 현재까지는. 저게 칠불봉인 것 같아요. 희미하게 보이죠? 바로 앞에 있습니다, 지금. 오, 오, 엄청 지금 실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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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지금. 오, 야, 바람이, 오, 오, 와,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오, 안 나가요, 앞으로 안 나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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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엄청납니다, 바람이 지금. 이런 경험 오랜만에 느끼네. 칠불봉 갔다 왔고요. 상왕봉이 0.2km 남았습니다. 이쪽으로 진행할게요. 진짜 조심해야 되겠다. 오, 바람이 뒤편 쪽으로 오니까 정말 고요하네요. 여긴 또 이쪽으로 잠깐 하산했다가 다시 올라갈 것 같아요. 공사가 장난 아닙니다, 지금. 상왕봉 이쪽으로 가면 되네요. 잠깐 하산했다가 네, 올라가나 봐요. 오, 하산을 꽤 하네. 오, 바람이 또 이쪽에서도 엄청나게 부네. 아, 조심해야 돼. 바위가 미끄럽네요, 생각보다. 바닥이 미끄러워요. 상왕봉. 상왕봉은 0.1km만 올라가면 됩니다. 이쪽으로. 신비롭네. 신비로워.
상왕봉이 칠불봉보다 좀 낫네요. 네. 아, 그렇지. 오, 완전 여기가 진짜 우비정입니다. 여기가 우비정. 물이 마르지 않는다는 우비정. 화산합니다. 오, 장난 아닙니다 지금. 서성재까지 다시 왔습니다. 서성재가 근데 뭐지? 경북 성주와 합천 이어주는 고개네요. 용기골로 갈 것인지, 만물상 쪽으로 갈 것인지 3km 정도 되고 한 2시간 반 정도. 용기 폭포 쪽으로 내려가면 90분 걸리는데 만물상으로 가면 2시간 30분이 걸리네요. 서성재에서 잠깐 쉬고요. 저는 만물상 탐방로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매우 어려움이라고. 어려워도 만물상 코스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얼마나 어렵길래 그렇지. 정상은 완전 곰탕입니다 지금. 여기는 여기가 상아덤이네요. 야, 이건 나한테 선물을 주네 또. 다행히 만물상이 다 보여요 지금. 와, 엄청나네. 기암괴석이 정말 한 10,000개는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아, 이런 행운을. 지금 정상 쪽은 아예 곰탕이거든요. 근데 다행히 하산길에 만물상이 이렇게 다 보이네요, 제 눈에. 지금 쭉쭉 뻗어 오른 기둥처럼 바위가 막 쭉쭉 뻗어 올라갑니다, 하늘로. 와, 정말 장관이네요, 여기는. 상아덤에서 자, 하산하겠습니다. 계속. 장관이네요, 장관이야. 와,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뒷면으로 가네요. 예. 저 하산길에 내려오는 길에서는 정면을 봤는데 뒤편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정면은 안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상왕봉 정상이 보이는데 여전히 내려오다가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예, 좌측으로 이렇게 내려오시면 돼요. 와, 웅장합니다. 웅장해. 엄청나네요, 진짜. 뭐라고 말을 표현할 수가 없어요, 제가 지금. 이 자연의 위대함. 와, 저 사이에 또 나무가 기생해서 살고 있어요. 와, 감탄사밖에 안 나오네요, 여기는. 와, 와, 이건 또 뭐냐. 와, 또 이 바위를 세워놨어, 누가. 아, 오. 정상은 여전히 안개에 갇혔습니다. 와, 예술 작품이 그냥 연달아 그냥 계속 나오네요, 그냥. 와, 아, 저 사이 길로 쭉 걸어 올라가네. 아유, 카메라를 안 켤 수가 없네요. 너무 예뻐가지고 계속 카메라 돌리고 있습니다, 지금. 와, 너무 예쁜데. 저 사이사이로 쭉 내려갔다가 쭉 올라가면 저 촛대바위인가요? 무슨 바위인지 모르겠는데 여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저기는 바위를 누가 세워놨네. 야, 쓰러지지도 않고 잘 붙어있네, 저기에. 만물상 이 코스가 상당히 예쁘네요. 오, 그 홍성인가요? 용봉산 같은 느낌이 좀 들긴 해요. 바위가 주름살이 많네. 어휴, 몇 살이야 도대체? 와, 와, 예쁘다. 저기가 상아덤인가? 아, 이쪽으로 올라오는 것도 예쁘긴 하네요.
와, 와, 너무 멋있다. 바위를 누가 여기다가 얹어놨어요, 이렇게. 와, 여기는 비좁네, 되게. 비좁은 길이긴 한데. 와, 저긴 또 누가 저기다 돌을 갖다 놨지? <laughs> 보이세요? 돌을 누가 저기 갖다 놨어요, 지금. 아, 대단합니다. 아직도 한참 남았습니다. 7월의 푸르름. 10시 40분 정도 됐는데 반 정도 내려왔네요. 딱. 예. 반만 더 내려가면 원점 회귀 하는 거죠. 절이 있어서, 와, 절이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크네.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지금은 11시 반이니까 5시간 30분 정도 산행을 했거든요. 되게 많이 쉬었는데 5시간 30분 걸렸네요. 다 내려왔습니다. 이제 만물상 탐방로. 5시간 반 걸렸어요. 생각보다 많이 안 걸렸습니다, 지금. 근데 날씨가 다행히 해가 안 나서 되게 편한 산행을 한 것 같아요. 가야산은 이걸로 마치고 다음 산행 때 뵙겠습니다.